2018년 3월 고2 가형 15번 문항을 풀이해 보겠습니다. 문항의 포인트는 거듭 제곱근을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먼저 5제곱근 8이 어떤 자연수 large n의 n제곱근이 된다라고 했죠. 그러면 8의 5분의 1승이라 적어주시면 되는데 8의 5분의 1승을 n제곱을 하였을 때 어떤 자연수가 된다는 얘기죠. large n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수를 변형해야 되기 때문에 곱해주시면 8의 5분의 n승이 large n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밑도 2로 바꿔주시면 문제 풀 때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5분의 3n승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 식이 자연수가 되고 싶으면 5분의 3n이라는 지수가 자연수가 되면 되겠죠? 자, 그러면 5분의 3n이 자연수가 되려면 결국은 이 small n은 5의 배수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n이 될 수 있는 숫자들은 두 자리 자연수이기 때문에 10부터 5씩 올라가도록 셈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어디까지 가냐면 95까지 가겠죠? 간혹 10부터 95까지 5의 배수 개수를 세기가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 저 같은 경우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5 곱하기 2, 5 곱하기 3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조금 편해요. 그러면 뒷부분에 있는 이런 2, 3, 땡땡땡 19, 그러면 2부터 19까지의 개수를 세면 되죠. 저희가 1부터 19는 19개니까 1을 제외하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8개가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풀이는 차이를 이용하는 거예요. 가장 끝에 있는 95랑 10을 빼줍니다. 그러면 85가 나오거든요. 근데 간격의 차이가 5죠.
5를 나눕니다. 그러면 간격 개수가 나오겠죠. 17개예요. 그러면 간격이 17개면 숫자는 18개가 되겠죠. 예전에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배웠던 뭐 나무를 심는 문제 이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18개가 된 거죠. 간격이 17개면 한 개를 더해준다. 그 다음에 세 번째도 알려드릴까요? 세 번째는 등차수열이죠. 배운 학생들만 쓸 수 있겠죠. 등차수열의 관계다. 등차수열 관계니까 첫째 항이 10이고 공차가 5인 등차수열이죠. 그렇기 때문에 첫째 항이 10이고 공차가 5인 등차수열이니까 이렇게 적어주시면 이게 95가 될 때 n값은 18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